안녕하세요. 이광수 목사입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 영국 대학교의 납부금 제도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. 제가 영국 대학교로부터 합격증을 받고 이제 납부금을 내야 할 때, 그 저는 어, 일 년치 학자금을 한 번에 내야 되는 줄 알았습니다. 왜냐하면 제가 한국에서 대학교와 대학원을 나왔는데 보통 신입생의 경우 한 학기 납부금을 완납해야 등록이 되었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저는 그 합격증에 제시되어 있는 금액을 한 번에 내어야지만이 어, 등록이 가능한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어, 재정적으로 부담이 되지만 일 년치 학자금을 마련하고자 노력을 했습니다. 그리고 실제로 이제 제가 납부 결제 시스템에 접속해서 결제를 시도하다 보니 어, 제 생각과 다르다는 것을 알았습니다. 거기서 이제 영국 대학교의 납부 시스템에 대해서 알게 된 것인데요. 거기서는 여러 가지 옵션을 줬습니다. 첫 번째는 이제 완납이었고요. 그 다음으로는 이 개월 할부, 그리고는 사 개월 할부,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십이 개월 할부였습니다. 제 경우에는 이 재정적 안정성을 확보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완납이 가능한 상황이었지만 십이 개월 할부를 선택했습니다. 이 할부를 선택해도 이 수수료가 붙지 않기 때문에 어, 기꺼이 십이 개월로 할부를 해도 되는 상황이었죠. 이렇게 할부를 적용하고 나면 이제 다달이 이제 자신의 학자금을 n분의 일 해서 학자금을 매달 내면 됩니다. 물론 이제 번거로움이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어, 현재와 같은 상황에서는 재정적 안정성을 확보해서 자신의 은행에 어, 돈을 갖고 있는 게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했기 때문에 이러한 선택을 했고요. 그리고 이제 다달이 결제를 하면서 어, 어떤 방식이 나에게 이로운가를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한 네 가지 정도의 팁을 어, 생각해 보게 되었는데요. 이 첫 번째로는 이 해외 결제용 신용카드로서는 이 비자를 갖고 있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. 어, 왜냐하면 제가 이제 납부 결제를 시도했을 때 학교에서, 그러니까 영국 현지에서 결제 가능한 카드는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. 하나는 이제 비자였고 다른 하나는 이 마스터 카드였습니다. 어, 많은 사람들이 요즘에는 이제 아멕스 카드를 많이 사용하고 있으실 텐데요. 어, 이 아멕스는 미국에서는 아주, 어, 대중적인 신용카드이지만 이 하-, 미국 이외에 다른 나라에서는 크게 사용하지 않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도 미국 유학생활 동안에는 이 아멕스 카드를 발급받았고 그리고 그것을 많이 썼습니다. 왜냐하면 한인 유학생이 아멕스에 가입하는데 가입 조건이 덜 까다로웠고 그리고 마일리지가 괜찮았기 때문에 아멕스를 발급받고 쓰고 혜택을 누리는 그런 것들이 있었지요. 반면에 비자는 이 가입 조건이 어려웠고 그래서 비자 신용카드를 갖는 게 쉽지는 않았습니다.
아, 그래서 저는 아, 미국에서도 아멕스를 썼고 그리고 한국에서도 계속 아멕스를 쓸 생각이었는데 어, 한국에 돌아와서 한국에서 쓸 신용카드를 발급받고자 하다 보니까 이제 해외 결제용 카드를 선택해야 되는 상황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제 비자를 선택하게 된 것이죠. 이, 이런 상황 속에서 영국 대학교의 납부금을 이제 아, 비자로 선택해서 결제하는 어, 수단이 되었고요. 지금 생각해보니 미국 유학생이라고 한다면 아멕스 카드보다는 이 비자 카드를 최대한 빨리 발급받아서 그에 맞는 마일리지를 적립하는 것이 지혜롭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한국에서도 신용카드를 만들 경우에는 비자를 선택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게 됩니다. 그리고 어, 결제 수단으로는 이 현지 통화와 달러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게 되어 있는데, 아, 해외 결제를 한 번이라도 해보신 분들은 아시다시피 당연히 현지 통화를 선택하는 것이 유용합니다. 왜냐하면 현지 통화량이 아닌 달러를 선택할 경우엔 파운드와 달러 사이에 환전 수수료가 붙기 때문인데요. 이 환전 수수료가 소액일 경우에는 몇백 원 혹은 몇천 원 정도 나오겠지만 영국 대학교의 학자금을 내려면 이게 몇만 원 정도의 차이가 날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을 아끼려면 예, 현지 통화로 어, 결제를 하는 것이 몇만 원에서 몇십만 원 정도를 아낄 수 있는 방법입니다. 그리고 세 번째로는 환율을 확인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. 파운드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 천사백 원대에서 천오백 원대 사이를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, 어, 뭐 소량 결제라면 큰 차이가 나지 않겠지만 몇백 파운드 혹은 몇천 파운드가 왔다 갔다 할 경우 어, 적잖은 어, 차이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어, 환율을 잘 확인하셔서 저점일 때 어, 결제하는 게 중요합니다. 그리고 환율은 보통 주중에는 개장 첫날 어, 제시된 환율이 그 결제 당일 환율일 확률이 높고요. 그리고 주말에는 이제 금요일 환율을 적용한 확률이 높습니다. 그래서 어, 그런 환율 상황을 잘 보시고 어, 저점인 상황에서 결제를 하시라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. 그리고 마지막에는 자신이 사용하는 카드사의 환율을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 이 카드사마다 주요 거래 은행이 있고 그리고 주요 그 은행마다 적용하는 환율이 조금씩 다르거든요. 이제 그 은행마다 거래량이 다르기 때문에 환율이 획일적일 수가 없어요. 그래서 그 자신이 갖고 있는 카드사의 그 환율이 어떠한지를 확인해 보시는 것도 방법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어, 오늘 이 시간에는 짧지만 이 영국 대학교의 학자금 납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어, 앞으로 이 학자금을 납부해야 될 상황이라면 어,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